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제 레진 만들 건데요. 제가 방금 만든 것은 이건데요. 네. 지금 많이 굳어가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빨리 저어줘야 돼요. 자, 수제 레진은 먼저 아, 이거 목공풀이랑 물풀을 준비해주세요. 네, 그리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물풀을 일단 많이 많이 짜줘요. 어우씨, 찐득해. 어, 젤리가 되었어. 레진을 일단 한번 묻었잖아요. 그럼 빨리 닦아야 돼요. 헐.
뭐하는데? 뭐 끼노? 어? 주소에 뭐 끼느냐고?
이렇게 물풀을 많이 짜주세요. 있는 만큼 저는 물풀이 이제 안 쓸 거라서 레진이 없어요. 그래서 수제 레진을 지금 내 아빠가 텔레비전을 보고 있어서 목공풀 조금 넣고 자, 이거 네, 어, 이렇게 저어줄게요.
이렇게 목공풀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서 제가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제가 모르고 너무 많이 넣었어요. 일단은 이걸로 그릇 있잖아요. 그거 만들 수 있거든요. 어. 어, 이제 잠깐만. 네, 그리고 수제레진 목공풀이 필요한 걸 이제 알겠어요. 아, 목공풀, 물풀. 네, 어, 이래서 여기까지 미니 곰돌이의 수제레진 만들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